이제 2025년 한 해 목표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목표에 맞는 전략들을 좀 수립하고 전술을 또 좀 짜야 될 텐데, 이 힌트는 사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슈비의 슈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새해가 시작됐어요. 오늘은 제가 이번 영상으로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제가 건강에 대해서 주제를 말씀드릴 텐데 자기계발의 건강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건강인데 자기계발 요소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계발을 계속 할 수 있는 포함되는 요소이기도 하지만 동인 요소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걸 변화시키는데 직접적인 요인이 되는 것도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운동을 하면 좋을까? 제가 어떻게 건강을 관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오랜 시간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저의 블로그 포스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달리기를 시작했고 본격적인 단식을 했었어요. 그래서 많은 효과들을 보았고 작년에 측정했던 근력이 26.5였거든요. 근육량이 꽤 많은 것에 대해서 큰 이바지를 한 게 저의 운동이기도 하고 단식의 효과로 체지방률이 정말 많이 내려가긴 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아팠던 적이 있는데 뭐뭐로 아팠는지 한번 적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각종 면역력 질환을 많이 제가 앓았더라고요. 돌발성 난청도 오랫동안 앓았었고, 불면증도 오래 있었고, 그리고 피부질환도 있었었고, 그리고 작년에 슬픈 소식이지만 남편이 암 진단을 받았고, 그리고 작년 초에는 저희 아빠께서 급성으로 허리가 안 좋아지셔가지고 허리 수술을 하시면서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늘 건강하던 아버지였는데 한 번에 허리를 다침으로 인해서 아예 와상생활을 하시니까 이게 근육량이 정말 하루가 다르게 쑥쑥 빠지면서 정말 이러다 못 일어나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덜컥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허리 수술 끝나고 나서는 제가 원래 전화해서 늘 저희의 안부를 전했는데 이제는 제가 약간 잔소리를 많이 하는 딸로 변해서 아버지 오늘도 몇 보 걸으셨냐? 걸음수를 늘 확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여러 가지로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 가족도 그렇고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많이 가지는 계기들은 사실 있었어요. 그런데 건강은 사실 건강할 때 지킨다는 말 여러분도 다 아시는데 이게 한번 건강을 잃었던 분들, 그러니까 크게 수술을 하셨거나 큰 질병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께 그 진단명을 받았을 때의 충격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충격을 다시 겪고 싶지 않아서 되게 필사적으로 건강을 사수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미 잃었다 하더라도 이제 잘 어떻게 개선해 나갈까가 가장 큰 문제인데, 그래서 작년부터로 해서 정말 많은 서적들을 읽었어요. 건강과 관련해서 채소 과일식 책, 야채로 익혀서 스무디 만들어 먹는 책, 그리고 단식 책, 그리고 운동 관련 책, 그리고 스위치온, 저속노화, 달리기 이런 책들을 많이 읽었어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고 해 나갈지에 대해서 여러 답들을 좀 찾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읽은 책에서 총정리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피터 아티바 빌 기퍼드의 질병해방이라는 책에서 최종 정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슈비가 지향하는 건강이 그래서 뭐냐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 몸, 제 몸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신체와 정신, 멘탈을 함께 챙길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신체와 정신이 모두 건강한 대사 개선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운동과 잘 먹는 식사를 통해 지속적으로 행복하게 살자는 거죠. 그런데 이게 대중적으로 얘기하는 다이어트와 다른 부분은 뭐냐면 허리 몇 인치 줄이고 사이즈를 77, 66, 55, 44 이렇게 줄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을 빼고 체중을 감량하고 옷 사이즈가 주는 건 정말 결과적인 지표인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마르기만 한다고 해서 마른 사람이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 이 질병해방 책에서도 나왔던 게 되려 마른 사람이 지방을 안전하게 저장하는 그 용량도 아주 적기 때문에 체지방이 더 있는 사람이 더 대사에 유리할 수 있다, 이런 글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체지방 지수를 낮추고 근력 지수를 올리고 이런 것도 수치적으로 확인이 돼서 너무 좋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건강을 챙기는 데 있어서 정말 대사 있잖아요. 대사의 정의가 그 섭취한 영양소를 몸에서 쓰기 위해 분해하는 과정이거든요. 대사는 우리가 뭘 먹잖아요. 그러면 그 먹는 거에는 분명히 영양소가 있을 텐데 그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잘 쓰이기 위해서 대사를 개선하고 대사 건강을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고자 해요. 그래서 저는 잘 먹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잘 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이제 2025년 한 해에 목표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목표에 맞는 전략들을 수립하고 전술을 짜야 될 텐데 이 힌트는 질병해방 책에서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의학 2.0과 의학 3.0에 대한 그래프 개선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단순히 수명을 연장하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수명을 연장하는 부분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게 건강에 대한 큰 의학적인 부분에서는 패러다임의 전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PT 받는 돈 너무 비싸지 않냐 생각하지만 우리가 도수치료 받는 비용 생각하면 금액도 엄청 더 비싸잖아요. 그런데 그런 물리치료 비용에 결제할 게 아니라 우리가 PT를 받고 헬스장을 결제하는 비용을 함으로써 우리가 질병으로부터 예방하고 그리고 사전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올린다고 생각하면 그 비용도 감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어떤 살을 뺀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강력하게 건강을 지키는 부분, 대사 건강을 챙기는 부분에서 예방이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생각해 주시고 오늘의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 나온 것들이 5가지 전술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 4가지가 좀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는 운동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양, 건강하게 먹는 식단이 되겠죠. 잘 먹는 식사. 그리고 세 번째는 수면. 정말 잘 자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모유수유하면서 불면증에 정말 오랫동안 시달려가지고, 그리고 네 번째로 중요한 게 정서 건강인 거죠. 그래서 정말 멘탈을 잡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대사 건강 개선을 위한 방법을 생각해 보다가 이것도 정말 혼자 할 게 아니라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슈비 책방에 더불어 프로젝트 2 버전으로 이제 건강을 함께 개선하는, 건강을 유지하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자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전술 중에 4가지를 뽑아서 운동, 잘 먹는 식사, 수면, 그리고 정서 건강들에 대해서 어떻게 같이 꾸려서 운영할 수 있을지 방법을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가 되면 제가 커뮤니티 모집 안내를 드릴 텐데, 대략적인 큰 맥락으로서는 운동을 인증하고 운동을 하고 나서의 감정을 정말 한 줄 아니면 이모티콘 하나로라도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으로 내 감정을 기록해 나가는 것들을 유지했으면 하고, 제일 먼저 마음 챙김 명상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정신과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하고 운동 후에 감정을 기록하는 것들에 대해서 기존의 운동, 달리기 이렇게 하는 것과 차별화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저의 생각과 일치하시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함께하는 힘으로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나중에 제가 안내드리는 커뮤니티에 같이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정리해서 블로그로도 한번 포스팅해 볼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